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크신 은혜가 이른 새벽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의 히브리식 이름은 예호슈아입니다. 영어식 이름은 조슈아입니다. 그리고 한국식 제목은 여호수아입니다. 그 뜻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여호수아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가나안 정복 이야기, 가나안 땅 분배 이야기, 여호수아의 죽음. 이렇게 세 부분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모세가 죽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모세 다음에 지도자로 세우신 후에 여호수아는 이제 백성들을 데리고 지도자가 되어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러 가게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 후에 가나안 족속들을 멸하고 가나안 땅을 차지한 후에 그 땅을 각 지파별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이십사 장 마지막 장에 여호수아의 죽음을 기록하고 여호수아서가 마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여호수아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호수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장 육 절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본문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의 기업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요단강 근처 여리고로부터 베델에까지, 그리고 루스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호론과 게셀까지 기업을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의 분배 사진을 깊이 살펴보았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면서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에브라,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받은 어, 요셉의 아들이죠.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받은 땅은 이스라엘 어, 땅의 중간 부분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중심부의 중심부인 예루살렘 어, 근처에 그 예루살렘 근처의 땅들을 분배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에브라임 밑에는 어, 베냐민이 땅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유다 족속이 예루살렘을 포함한 지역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어, 중심 부분, 중심 부분을 에브라임과 므낫세, 베냐민, 유다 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이었습니다. 전체에 이렇게 땅이 있으면 그 중간 부분을 이렇게 땅을 받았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이제 동서남북으로 어, 나머지 지파들이, 나머지 그 형제 지파들이 둘러싸서 기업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이 기업의 사진을 한참 동안 쳐다보면서 묵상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기업을 주셨을까? 이 땅을 어떻게 이렇게 분배를 받았을까? 하면서 이렇게 한참을 사진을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어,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어, 그 이스라엘 그 중심부를 그 그러니까 땅이 이렇게 있으면 그 중심부를 어, 므낫세, 에브라임, 베냐민, 유다가 이렇게 받고 그 둘러서서 이렇게 다른 지파들이 받았더라고요. 어, 이게 쳐다보니까 어, 곰곰이 쳐다보면서 이제 계속 그 지도를 보면서 이렇게 묵상을 했는데, 이게 보니까 어, 그 중간 부분을 차지한 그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유다는 아버지 야곱이 특별히 사랑하는 아들들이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사진을 준비를 하려다가 말았는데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네이버로 치면 나옵니다. 가나안 땅 분배 치면 나오더라고요. 야곱이 사랑하는 그 요셉의 자식들이 그 두 기업을 받죠. 두 기업이나 받아요. 근데 어, 그 중간 부분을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그 요셉의 자식들 그 밑에 그 라헬이 죽어가면서 낳은 아들 베냐민이죠. 요셉의 동생이죠. 하나님께서 그 에브라임 밑에 두셨더라고. 그 형이잖아요, 형. 요셉의 동생, 요셉이 베냐민 사랑하죠. 동생을 엄청 사랑하죠. 야곱도 어, 야곱이 약간 편애했죠. 요셉과 베냐민을 사랑하죠. 라헬을 사랑했으니까요. 그 동, 베냐민도 형 밑에다가 땅을 주었더라고요. 이 사진이나 한번 띄우면 좋을 건데, 권사님. 음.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얼마나 이렇게 그 베냐민을 또 사랑하셨는지 지도를 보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그 유다, 유다 지파죠. 유다. 유다는 그 예루살렘 땅, 그 이스라엘 땅에서도 이제 가장 중심되는 부분이죠. 가장 중요한 땅 예루살렘을 이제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모두 사랑하지만 요셉, 베냐민, 유다를 이렇게 더욱 사랑하셔서 가장 중요한 땅을 주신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그 지도를 이제 계속 보면서 깨달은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게 분배한 지도를 보면서 깨달은 것은 뭐냐? 아, 만약에 이렇게 이스라엘의 전쟁이 많이 있었죠. 근데 전쟁이 나면 어, 에브라임과 므낫세, 베냐민, 유다를 둘러싸고 있는 다른 지파들이 방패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방패. 루벤은 사실 어, 이 동, 요단강 동쪽을 이렇게 루벤, 그 다음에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음, 봤죠. 근데 이 땅이 가장 먼저 없어져요, 사실 전쟁으로 인해서. 근데 음, 이 하나님께서 이 사랑하는 이 지파는 보니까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유다는 이스라엘이 중심에 있고 둘러서서 그 형제들의 땅이 분배가 됐기 때문에 전쟁이 나면 이것을 다 뚫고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안전한 곳에 하나님께서 두셨더라고요.
다 다른 그 형제들이 둘러싸고 있어서 그 지파를 뚫고 들어와야 유다까지 들어오는 거예요. 베냐민 그 므낫세까지. 너무나 이렇게 어, 보면서 어, 이 하나님께서 땅 분배를 해놓은 것만 봐도 그 하나님이 그, 그 에브라 요셉과 베냐민 유다를 엄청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막 사랑이 느껴지더라고요. 아니, 제가 꼭 봐보세요. 나중에 이따 가서 집에 가서 네이버 쳐가지고 가나안 땅 분배 치면 나올 거예요. 그 가운데다가 딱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두신 거예요. 사랑하는 동생, 동생이죠. 유다를 하, 엄청 사랑하시죠, 하나님이. 이 다윗이, 다윗, 이제 다윗, 예수님까지 이제 유다 지파죠. 근데 유다를 보면은 왜 유다를 이렇게 사랑하셨을까 보는데, 어, 창세기에 보면 이제 야곱이 요셉을 가장 사랑하죠. 색동옷을 입혀서 가장 사랑해요. 그 아들 중에서도 특별히 사랑하는 아들이 있나 봐요. 근데 그 요셉을 형제들이 죽여보려고 구덩이에 넣었습니다. 근데 유다가, 유다가 형이죠. 근데 유다가 그 동생 죽여서 뭐 할 거냐. 그냥 저기 애굽에 종으로 팔자. 그렇게 해서 요, 요셉이 그 구덩이에 죽을 수 있는 거 요셉을 꺼내요. 꺼내갖고 요셉을 이제 노예로 보내주잖아요. 살리려고. 유다가 이렇게 넷째잖아요. 넷째인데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하나님 감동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장자 루벤이 그 장자의 명분을 못 받고 유다가 장자의 명분을 받잖아요. 이렇게 사람을 사랑하고 여러분 도와주는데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아, 진짜예요. 이제 유다는 나중에 이제 왕족이 예수님의 족보가 되잖아요. 이렇게 사랑하셔. 그냥 이렇게 참 하나님 사랑하시죠. 오늘 이렇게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개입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그런 특별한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유다 같은 하나님의 그런 특별한 사랑을 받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랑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물론, 물론 어, 하나님이 다 사랑하세요. 모든 만민을 다 사랑하시지. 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이죠. 진짜예요.
그 예수님 보세요. 음, 예수님 제자들이 열두 제자가 있었지만 어, 베드로하고 요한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많이 사랑하셨어요. 진짜예요. 베드로하고 어, 요한은 예수님이 별명도 지어주잖아요. 너는 반석이다. 요한은 어, 보아너게, 우리의 아들이라. 이렇게 성질이 급하니까요. 우리의 아들이라. 이렇게. 그리고 예수님이 변화산에 갔을 때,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마지막 그 어, 잔을 받기 위해서 피땀 흘려서 기도할 때 베드로, 야고보, 요한 데리고 가요. 항상 예수님이 보면 성경에 보면 진짜로 중요한 자리요, 아무나 안 데리고 와요. 베드로하고 야고보하고 요한만 데리고 와요. 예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는데 그, 어, 그 제자들이 사실 음, 그 제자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사실 예수님을 많이 사랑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사랑을 입은 거예요. 하나님을 이렇게 특별한 사랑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진짜예요. 그런 사랑이 있다니까요. 다 똑같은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이 은성교회 모든 성도를 사랑하지만 그 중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예요. 그 사랑을 받아보아야 되는데 그런 사랑을 받길 소망합니다. 그럼 그런 특별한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가 있냐? 어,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죠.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그러니까 음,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이해되십니까? 이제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하면 그 하나님을 사랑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베냐민, 아빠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요. 유다, 이런 그런 특별한 땅을 받잖아요. 하나님 앞에 특별한 사랑 받고. 진짜예요. 제 교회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정말로 놀라운 일이 많았어요. 다 이야기 못해요. 근데 그 사람들 보니까 진짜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 막 전도를 일 년에 막 백 명씩 땡긴다든가. 진짜요? 있어요. 막, 음, 사, 건축헌금하는데 사백 명한테 십만 원씩 걷어갖고 혼자서 사백 명한테 돈을, 우리 광주에 있을 때 보니까 그 장로님 뭐 사백 명한테 돈을 걷어갖고 헌, 헌금한 사람도 있더라고. 와, 근데 잘 돼. 자녀들이 너무 잘 되더라고. 특별하죠. 그리고 막 정말로 하나님 봉사, 봉사 막 진짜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화장실 청소 열심히 해갖고 대기업 회장이 된 사람도 나 봤습니다. 진짜예요. 하나님을 이렇게 특별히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자기네 시간, 자신의 물질, 진짜예요. 이게 하나님 감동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감동 받으면 그냥 있냐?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최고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니 진짜인데 이게 안 믿어질란가? 나는 믿어지던데. 우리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것을 정말로 주시려고 노력하시는 분이에요. 최고의 것을 주시려고. 오늘 어, 에브라임과 므낫세, 베냐민, 유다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거예요. 우리 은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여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은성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사랑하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